알약을 먹다가 잘못 삼켜서 목에 걸려있는 듯한 느낌 다들 있으시죠? 근데 그거 물을 아무리 많이 마셔도 그 느낌 절대 안 사라진다? 안녕하십니까, 뚜뚜입니다. 아무리 물을 마셔도 이게 절대 이 넘어가는 느낌, 이 목에 걸려있는 느낌 절대 안 사라집니다. 근데 신체 구조상 원래 넘어가야 되는 게 정상인데 알약이 목에 걸리는 게 아니라 뭐 예를 들면 이제 스펀지 같은 거 꾹 누르면은 손을 떼자마자 즉시 돌아오는 게 아니잖아요. 약간의 시간을 두고 점점 돌아오잖아요. 요즘 좋은 기능성 베개라든가 뭐 그런 것들, 사람의 목구멍도 알약에 걸려가지고 잠깐 놀랬다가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복구가 되는 뭐 이런 거라고 예상을 합니다. 제가 의사는 아니기 때문에. 예. 자, 그럼 뚜두의 솔로생활 Part118 맞나요? 시작하겠습니다.
샤보미 굿거리 쭉. 오케이.
자, 저번 회차에서 이렇게 등 뒤에 있는 것처럼 좀비 pigman 자동 농장을 만들었는데, 오프닝 찍으려고 <laughs> 좀 개선을 했어요. 일단 첫 번째로 이게 눈사람이랑 그 위에다가 이제 좀비 pigman을 이제 데리고 왔어요. 그리고 이름표를 붙여놨습니다. 얘가 이름이 뭐냐면은 앙좀피띠. 예, 좀피는 좀비 pigman의 줄임말이에요. 앙좀피띠에게 눈사람을 무한으로 던져가지고 아군을 부를 수 있도록. 눈이라는 게 데미지가 없어요. 눈을 아무리 맞아도 절대 죽지 않는다는 거. 그래서 계속 아군을 부를 수 있게 해놨습니다. 그리고 반대편에도 해놨어요. 이렇게 여기 지옥문을요, 좀 더 수를 좀 많이 늘려놨어요. 어제 이걸 다 완성시키고 나서 지옥문 포탈이라는 게 넓으면 넓을수록 스폰율이 올라가는 건가 싶어서 좀 검색을 해봤더니, 예, 규모가 크면 클수록 스폰율이 좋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포탈의 수도 늘릴 겸 면적도 크게 할 겸 해가지고 요렇게 해봤습니다. 바둑판 모양이라고 해야 되나? 요렇게 해가지고 제가 생각할 수 있는 최대의 효율을 낼 수 있는 녀석으로 좀 개조를 했습니다. 자, 그리고 댓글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뚜두님 shader 껴서 하는 건 어떤가요? 그것도 규칙에 위반되나요? shader 되면 멋있을 것 같은데.
모르는 분들을 위해서 알려드리자면 shader라는 건요, GTA5나 레인보우 6 같이 삐까번쩍한다고 해야 되나? 예, 뭐 그런 게 있어요. 조금 리얼리티한 그런 느낌이 나는, 예, 그런 뭐 skin pack 뭐 요렇게 생각하시면 되는데, 제가 생각하는 룰 위반은 아니기 때문에 근데 해도 상관없는데 눈이 너무 아픕니다. 예, 제가 뭐 다른 유튜버 분들 영상을 한두 번 본 게 아니거든요. 예, 시청자로서의 경력이 좀 있는데 shader 끼면 눈이 너무 아픕니다. 아, 이 블럭이 뭐였지? 라는 이런 헷갈림도 있고요. shader를 싫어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이 호불호가 갈리는 문제이기 때문에, 그래서 양쪽 다 모든 사람을 어울러서 이제 만족시켜주기 위해서 shader도 안 끼고 texture pack도 아예 안 끼는 걸로 그렇게 제 마음속에서 그렇게 정해놓은 겁니다.
P는 안 되죠.
저는 모바일 버전의 마인크래프트를 가지고 있지 않기 때문에 모릅니다. 모바일에서 실험해 볼 수가 없어요. 그리고 설령 제가 모바일 갖고 있다고 해도 모바일에서까지 가서 실험해 볼 만큼 제가 시간이 그렇게 여유롭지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께 부탁을 좀 하고 싶어요. 여러분들이 제 영상을 보시고 이 장치가 모바일에서 작동하는지 안 하는지 한번 테스트를 해보시고 그 결과를 댓글로 달아주시면은 그 다른 새로운 분들이 와서 그 댓글을 보고 판단할 수 있겠죠. 그렇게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인챈트! 자, 인챈트 해볼 건데 레벨 46이고요. 뭐 저번 회차에서도 그랬듯이 더 이상 건드릴 녀석이 없기 때문에 이번에도 책으로다가 인챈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효과 볼까요? 폭발보포. 제가 계획하고 있는 게 있긴 한데 갖고 있어서 나쁠 건 없죠. 확실치 않으니까 일단은 인챈트 해놓는 걸로. 자, 그 다음에 밀치기 2. 뚜뚜입니다. 자, 계속 할게요. 자, 책이랑 청금석 올려놓고 밀치기 2. 궁금한 게 생겼는데 지금 밀치기 2잖아요, 책이. 이거 인챈트 테이블을 부셨다가 지금 이 깔때기들이 뭐냐면은 화로예요, 화로. 이 자동화로. 원래는 4배였는데 제가 9배로 늘려놨습니다. 그래서 여기 인챈트 룸의 바닥까지 침범해버리는 사태가 일어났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된 거예요. <laughs> 별로 보여드리고 싶진 않았는데 이렇게 돼버리네. 예, 어쨌건. 자, 인챈트 테이블을 부셨다가 다시 설치했는데 이래도 밀치기 2가 유지되나? 아, 유지되네요. 역시 모장은 그렇게 만만한 게 아니다. 오케이. 자, 버리고요. 자, 화염보호 3 버려요. 최소한 4는 되라. 호흡 3, 호흡 3는 가질게요. 행운 2 버려요. 그 다음에 보호 3 버려요. 그다음에 효율 4 버려요. 다음 화염보호 3 버려요. 그리고 폭발보호 4 가져요. 좋아 좋아 좋아. 약탈 2 버려요. 자, 그리고 지금 딱 레벨 30이거든요. 이거 더 이상 거르는 건 안 되기 때문에 그냥 보호3 바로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오, 바다의 행운 2도 붙었네요. 좋아요. 자, 그래서 오늘 무엇을 해볼 것이냐. 무한 연료 장치에 대한 투표의 결과에 따라서 이 금카를 버리는 장치를 만들지, 금카를 보존하고 있는 장치를 만들지 결정을 하겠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일단은 보존해 놓는 장치로 지금 만들어 놨어요. 어떻게 해놓은 상태라면은 아직 결과를 못 얻었어요. <laughs> 예, 제가 영상을 좀 미리 만들어 놓기 때문에. 자, 이 장치입니다. 대부분의 자동화 장치를 통해서 생산된 아이템들은 전부 여기 있는 깔때기를 통해요. 그래서 이렇게 쭉 가다가 쭉 가다가 여기, 딱 여기부터, 딱 이 깔때기부터 이제 금카를 딱 인식을 해가지고 얘가 intercept를 해요. 이렇게 이 깔때기가 intercept를 해가지고 여기 쭉 가가지고 여기 깔때기가 이게 쭉 가요. 쭉 가요. 쭉 가서 어디로 도착하냐면은 여기로 도착합니다. 그래서 여기로 도착해서 이렇게 쭉 내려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 깔때기의 종착역이 어디냐? 9배 초고속 화로에 굽기 전에 해당하는 상자 안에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 연료가 충분히 있다면은 금칼이 알아서 쏙 들어가가지고 여기 이제 구워져가지고 금을 생성해 주겠죠. 그런 식으로 지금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금칼을 거르는 장치, 그거를 소개시켜 드릴 겸 해가지고 마인크래프트에서 존재하는 모든 아이템을 전부 거를 수 있는 아이템 자동 분류기의 총 완전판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들이 이것을 완벽하게 이해를 하셨다라면은 마인크래프트에서 존재하는 모든 아이템을 전부 거를 수 있게 됩니다. 이제 그것을 알려드리기 위해서 게임 모드가 가능한 월드로 이동할게요. 뿅! 자, 여기는 게임 모드가 가능한 월드입니다. 여러분들께 마인크래프트에 존재하는 모든 아이템을 다 거를 수 있는 아이템 자동 분류기 완전 정리를 해드리려고 이곳에 도착을 했습니다. 자, 먼저 가장 기본적인 것을 알려드릴게요. 아이템 깔때기가 있고요, redstone 비교기가 있고요, 이게 redstone이 쭉 이어져 있습니다. 이렇게요. 제가 아이템 깔때기에 아이템을 하나 넣었습니다. 그러면은 비교기가 깔때기에 있는 아이템을 인식을 해서 redstone 신호를 쏘아주는데, 자, redstone 신호는 한 칸만 지금 활성화가 되어 있어요. 자, 근데 여기다 아이템을 제가 만약에 한 개를 넣는 게 아니라 23개를 넣었다. 그러면은 두 칸으로 늘었네요. 활성화되어 있는 redstone이 늘어났네요. 그러면 이번에는 46개를 넣었어요. 어? redstone 신호가 3칸으로 늘어났어요. 그럼 요번에는 69개를 넣었어요. 4칸으로 늘어났어요. 그럼 이번에는 92개를 넣었어요. 5칸으로 늘어났어요. 방금 보신 것을 통해서 어떠한 결론을 얻을 수가 있는데, 깔때기 안에 있는 아이템의 수에 따라서 비교기가 쏘아주는 redstone의 강도가 달라진다. 23개마다 redstone 강도가 점점 강해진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마인크래프트의 모든 아이템이 다 64개로 겹쳐지는 건 아니란 말이에요. 안 겹쳐지는 녀석도 있고 16개만 겹쳐지는 녀석도 있어요. 그 녀석들도 똑같을까? 한번 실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상자 안에는 안 겹쳐지는 물건들만 있어요. 불사의 토템, 이거 안 겹쳐져요. 예, 대표적으로 불사의 토템 하나만, 이것만 가지고 실험을 해볼게요. 자, 불사의 토템 딱 넣었습니다. 하나만 넣었어요. Redstone 신호가 3칸까지 뻗어 있네요. 이거 하나만 넣으면은 redstone 신호가 하나만 가는데 왜 불사의 토템은 3칸이나 뻗어나가는 거죠? 안 겹쳐지는 물건은요, 겹쳐지는 물건에 64개에 해당하는 신호 강도를 쏘아보낼 수가 있습니다. 이게 64개라고 생각해 봅시다. 69개부터 4칸의 신호가 뻗어나가니까 여기서 5개를 더 합쳐볼게요. 이러면은 64 더하기 5가 되니까 69죠? 그럼 볼까요? 진짜로 redstone 신호가 4칸으로 늘어나 있을까요? 자, 늘어나 있습니다. 좀 아시겠나요 이제? 16개까지만 겹쳐지는 아이템들도 있어요. 뭐 나름 열심히 찾았는데 이 정도밖에 없더라고요. 현수막하고 뭐 갑옷 거치대하고 이제 쓰여진 책. 뚜두는 뭐지 이거? 뚜두는 천재임이 확실하다. 내가 좀 천재긴 하지. 현수막은 16개까지만 겹쳐집니다. 자, 볼까요? 하나 넣었어요. Redstone 신호가 한 칸만 진행됐네요. 그러면 현수막을 두 개를 넣어볼까요? 이번에도 한 칸만 뻗어집니다. 그러면은 16개 다 넣어볼까요? 세 칸만 뻗어나갔네요. 여러분 16개까지만 겹쳐지는 녀석은 redstone 신호 강도가 4개입니다. 현수막 16개의 redstone 신호 강도랑 일반 아이템 64개의 redstone 신호랑 같다 이 말입니다. 예, 이 원리를 이용하면은 여러분들은 모든 아이템을 다 걸을 수 있게 됩니다. 이제 걸러지는 원리를 좀 알려드릴게요. 자, 첫 번째로, 자, 지금 깔때기가 그 끝부분이 다 바라보고 있는 방향으로 뻗어나가게 돼 있어요. 자, 이 상태에서 제가 이 깔때기에다가 redstone을 64개를 다 집어넣어요. 여기서 문제. redstone은 아래쪽 상자에 들어갈까요? 오른쪽 상자에 들어가 있을까요? 정답은 오른쪽입니다. 아이템 깔때기 신호가 오른쪽으로 뻗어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넣은 아이템들이 꺾여진 방향 쪽으로 쭉 계속 이동하게 됩니다. 근데 아랫부분이 상자가 아니라 깔때기일 경우, 자, redstone 64개 넣었습니다. 자, 그럼 redstone 어디 있을까요? 아래에 있는 깔때기로 이동할까요? 아니면은 아까처럼 오른쪽 상자로 이동할까요? 정답은요, 아래쪽 깔때기입니다. 옆으로 꺾여 있음에도 불구하고 아래에 깔때기가 있으면은 이쪽을 우선해서 아이템 깔때기가 이동을 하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만약에 이 아래쪽 깔때기에 다른 아이템들이 못 들어가게 완벽하게 막아버렸어요. 이 안에 redstone을 넣을 수가 없잖아요. 그쵸? 자, 이 상태라면은 어떻게 될까요? redstone이 밑으로 가서 소멸할까요? 아니면 상자로 들어갈까요? 정답은 상자로 들어간다입니다. 아래쪽 깔때기에 아이템이 꽉 차서 더 이상 들어갈 수가 없는 상태라면은 그냥 옆으로 흘려보낸다 라는 결과를 얻을 수 있죠. 자, 그 다음 아까랑 같은 건데, 자, 아래쪽 깔때기에 redstone 신호가 지금 들어가 있어요. 물론 템창은 비어있죠. 이 상태에서 redstone 64개를 넣었습니다. redstone은 어디로 이동할까요? 바로 오른쪽 상자에 들어갑니다. 깔때기는요, redstone 신호가 들어가게 되면은 이것은 더 이상 작동하지 않습니다. redstone 신호가 딱 들어가면은 이 깔때기는 입구가 막혀있는 상태, 출구도 막혀있는 상태라고 생각하시는 게 편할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깔때기는 무쓸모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냥 아이템이 쓱 그냥 옆으로 흘러가는 겁니다. 비록 템창이 비어 있더라도요. 자, 그럼 그 다음에, 자, 이번에는 이 가운데 깔때기의 끝부분이 아래쪽으로 향하게 지금 설치가 되어 있어요. 근데 바닥에 있는 깔때기는 redstone 신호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럼 제가 이 상태에서 redstone 64개를 넣었어요. redstone은 어디로 갈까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redstone 신호가 들어가 있는 깔때기는 입구랑 출구가 닫혀있는 상태라고 말씀드렸는데, 근데 이 깔때기는 끝부분이 바닥을 향해 있다. 그러면은 아이템들을 그냥 옆으로 흘려줄까요? 아니요, 없어요. 바로 이 안에 다 들어가게 됩니다. 깔때기에 redstone 신호가 들어가서 아무리 닫혀있는 상태여도 위에 있는 깔때기 끝부분이 바닥을 향해 있는 경우라면은 그냥 redstone 신호가 있든 없든 그냥 무시하고 그냥 아이템 내려버립니다. 요 정도가 깔때기의 특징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이 원리들을 이용해서 이제 아이템 자동 분류기를 여러분들이 만들 수가 있는데, 여러분들이 유튜브나 뭐 네이버 같은 데다가 아이템 자동 분류기라고 검색을 딱 하면은 대부분 거의 다 이런 모양의 아이템 자동 분류기를 소개시켜 줄 거예요. 실제로 이게 가장 간단하고 알기 쉬운 장치니까요. 자, 그러면 이 장치를 내가 원하는 아이템을 걸으려면은 어떻게 해야 되죠? 바로 여기 있는 거, 여기 있는 깔때기에다가 거르고 싶은 아이템들을 18개, 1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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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개를 넣으면은 이제 redstone을 넣었잖아요. 그럼 redstone만 걸러서 이쪽 상자에 들어갈 수 있게 해준다 이겁니다. 실제로 이 안에다가 지금 redstone을 넣으면은 여기 깜빡깜빡거리고 깜빡깜빡거리면서 이렇게 들어오는 거 확인할 수 있죠. redstone 신호가 23개부터 두 칸의 신호를 쏘아보낸다 라고 아까 알려드렸죠. 18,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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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합치면 몇 개죠? 22개입니다. 22개까지는 redstone 신호를 한 칸만 쏘아보낼 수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redstone이 하나만 더 들어오게 된다면 redstone 신호가 두 칸을 뻗어나가게 돼서 여기가 이제 불이 밝혀지면서 여기 있는 중계기도 불이 들어오죠. 그럼 여기 중계기에 불이 들어오면은 여기 있는 redstone 횃불이 신호가 꺼지게 됩니다. 아까 뭐라 그랬죠? 깔때기에 redstone 신호가 들어오면은 깔때기는 닫힌 상태가 된다. 근데 지금 redstone 신호가 들어와 있지 않으니까 여기 있는 깔때기들은 전부 아이템을 통과할 수 있는 상태가 되는 겁니다. redstone들이 이렇게 쭉 이동하다가 바로 아래에 있는 깔때기에 내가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 생겼네 하면은 여기서 쭉 이동하다 여기로 쏙 들어갑니다. 그러면은 이게 19, 1111이 돼서 깔때기 있는 아이템의 수가 23개가 되면서 redstone 신호가 두 줄로 늘어나면서 여기 있는 불은 꺼지고 19, 1111에서 18, 1111로 다시 줄어들게 되는 거죠. 아이템 깔때기는 아이템을 하나씩만 내보내기 때문에 18, 1111 이렇게 다시 되돌아오게 됩니다. 그러는 순간 다시 redstone 신호는 한 칸만 내보낼 수 있도록 바뀌면서 결과적으로 새로 들어온 redstone이 하나만 쏘 이동해서 요 상자 안에 들어가게 된다. 이렇게 된다는 거죠. 방금 소개시켜드린 거는 64개씩 겹칠 수 있는 물건만 걸을 수 있는 방식입니다. 그러면은 이번에는 16개씩만 겹쳐지는 아이템을 거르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자, 일단은 준비물, 모루가 필요하고요. 겹치려는 아이템하고요. 자동 분류기에 들어올 리가 없는 아이템을 만들면 되는 거예요. 어떤 상황에서 플레이하실지를 모르기 때문에 모루를 이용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절대 아예 새로운 아이템을 창조시켜버리면 되는 거예요. 핑쿠핑쿠라고 이렇게 이름을 바꿔 먹어버리면요, 기존에 있는 분홍색 양털이랑 핑쿠핑쿠랑 다른 아이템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핑쿠핑쿠 32개, 분홍색 양털 32개 이렇게 걸렀잖아요. 안 겹쳐집니다. 모양은 같아도 이름이 다르기 때문에 겹쳐지지 않는 그런 새로운 아이템으로 재탄생하게 되는 거죠. 그렇게 해서 현수막을 거르고 싶다 그러면 현수막 3개랑 나만의 핑쿠핑쿠 7111 하면은 이게 지금 어떻게 되는 거죠? 회백색 현수막이 3개니까 12개랑 똑같은 거고, 12개 곧 더하기 7을 하면은 19개, 20, 21, 22. 자, 이 깔때기에는 아이템이 22개가 들어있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면은 redstone 신호가 한 칸만 지금 뻗어나가 있는 걸 알 수 있는데, 이 상태에서 이제 회백색 현수막을 집어넣으면은 4개였다가 순간적으로 다시 3개가 됩니다. 여기 redstone 신호가 뻗어나가잖아요. 그래서 이 상자 안에 회백색 현수막이 들어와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여기다가 이제 15개 집어넣어 봅시다. 계속 들어오는 게 보이시죠? 이렇게 해가지고 16개까지만 겹쳐지는 아이템, 64개까지 겹쳐지는 아이템들을 거르는 방법을 알려드렸는데, 이번에는 겹쳐지지 않는 아이템을 거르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그럼 여태까지 배웠던 방법을 통해서 아이템 자동 분류기를 만들려면은 이렇게 하면 되나요? 안 겹쳐지는 아이템에 이름을 붙인 아이템 4개를 집어넣어서 이게 64, 65, 66, 67, 68, 68이잖아요. 그러면 69가 되는 순간 redstone 신호가 4칸이 되는 거니까 이렇게 늘려가지고 redstone 신호가 4칸이 되는 순간 신호가 딱 쏴져가지고 여기 불이 꺼지게 만들면 되지 않을까요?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아닙니다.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자, 돌검은 절대 겹쳐지는 아이템이 아닙니다. 이 상태에서 이 깔때기에다가 이제 돌검을 넣어요. 안 들어와요. 왜냐? 돌검은 겹쳐지는 물건이 아니기 때문에 여기는 더 이상 돌검이 들어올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냥 흘려보내는 거예요. 제 생각이라면 돌검은 여기 있을 거예요. 그쵸? 여기 완전 막힌 상태예요. 지금 이 상태에서 들어올 수 있는 아이템은 나만의 핑쿠핑쿠라고 하는 분홍색 양털밖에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돌검을 돌검끼리, 다이아 갑옷을 다이아 갑옷끼리 이렇게 나눠서 거르고 싶은데 그것은 불가능하다라는 거죠. 굳이 거르고 싶다라면은 이제 다른 방법을 선택하면 되는데, 제가 여태까지 알려드렸던 깔때기에 관련된 지식을 통해서는 도저히 거르는 게 불가능합니다. 여러분들은 다른 차선책을 선택하는 수밖에 없어요. 바로 안 겹쳐지는 아이템들만 따로 이렇게 모으도록 장치를 만들어야 합니다. 자, 바로 이게 그 장치인데요. 원리는 비슷한데 미리 아이템을 넣어놓는 게 아닙니다. 그냥 여기다가 다이아 갑옷을 넣어요. 자, 이렇게요. 자, 그러면은 여기에 다이아 갑옷이 통과하는 순간 64개에 해당하는 아이템 신호가 여기 딱 들어오는 순간 신호가 딱 쏴져가지고 3칸에 해당하는 redstone 신호가 딱 쏘아 들어오면은 여기 있는 redstone의 불이 꺼집니다.
그렇게 되면서 밑에 있는 redstone들도 불이 꺼지면서 결과적으로 여기 있는 깔때기랑 여기 있는 깔때기가 아이템을 통과시켜주는 모드가 되는 거죠. 방금 다이아 갑옷을 넣었잖아요. 그럼 다이아 갑옷이 밑으로 쏙 빠지게 된다 이겁니다. 지금은 여기 있는데 이제 다이아 갑옷을 또 여러 번 계속 집어넣다 보면은 자, 이렇게 들어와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뭐 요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기존에 알고 계시던 아이템 자동 분류기 181111 그거는요 64개까지만 겹쳐지는 아이템에 한정해서 그렇게 할 수 있는 것이고, 16개까지 겹쳐지는 아이템의 경우에는 이렇게 해당하는 아이템 3개, 쓸데없는 아이템 7111 이렇게 넣으면 되는 거고요. 안 겹쳐지는 아이템의 경우에는 거르는 방법이 없기 때문에 새로운 장치를 만들어야 된다 이겁니다. 조금 어려우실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새로운 월드를 막 파서 만들어 가지고 여러분들께 월드 배포를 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그 월드를 다운받아서 실제로 한번 보고 좀 부셔보기도 하고 이러면서 한번 익혀보셨으면 좋겠네요. 물론 PC 버전 1.12.2에서 만들어지는 녀석이기 때문에 모바일 버전은 당연히 안 되고요. 다른 버전에서는 될지 안 될지 확실히 모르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그 월드는 지금 보시는 영상 하단에 영상 설명란에 제가 다운로드 링크를 남겨놓을 테니까요. 자, 다운받아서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네요. 자, 그럼 저는 뚜두의 솔로생활 월드 다시 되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뿅! 자, 되돌아왔습니다. 그러니까 엄밀히 말하자면은 이 장치는 금칼을 거르는 장치가 아니라 안 겹쳐지는 아이템들을 전부 걸을 수 있는 장치다 이 말입니다. 지금 뚜두의 솔로생활 월드에서는 안 겹쳐지는 아이템은 금칼 외에는 들어올 일이 없어요. 근데 저번 회차처럼 제가 죽었어요. 죽어가지고 그 결과적으로 여기 이제 아이템들 뭐 셜커 상자라든가 이런 것들이 걸러서 들어와졌잖아요. 근데 셜커 상자 겹쳐지지 않는 아이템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저 상태로 내비두면은 셜커 상자도 요 안으로 쏙 들어와 버리게 된다. 이 상자 안에 들어오면은 그 밑에 있는 깔때기로 쏙 들어가서 이제 화로 안에 들어가 버리게 된다. 요 말이죠. 물론 셜커 상자가 구워질 일은 없겠지만은, 예, 제가 인벤토리 무슨 아이템을 들고 있을지 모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소멸할 수가 있어요. 구워져가지고. 그렇기 때문에 이 장치는 부숴야 된다. 예. 만에 하나 사고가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 부숴야 된다. 예. 만약 금칼이 아이템 자동 분류기에 들어오게 된다면은 이곳에 들어오게 될 예정입니다. 씨앗 너무 많아. 다 버려. 다 이해하셨을지 모르겠어요. 조금 어렵기도 하고, 완전 고인물 테스트 수준인데, <laughs> 예. 이건 고인물 테스트 편으로 할까? 예. 아, 그래. 이거는 고인물 테스트로 해야겠다. 자, 그러면은 <laughs> 다음 회차에서 만나요, 여러분. 여러분, 빠이빠이.